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근래에 언더커버랑 협업을 진행하면서 대단히 큰 주목을 받기도 했었죠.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협업 모델의 디자인을 싹 제외한 채 클래식한 디자인 그대로 출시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신발의 공식 이름은 나이키 데이브레이크인데요. 컬러는 화이트 유니버시티 레드고요. 데이브레이크가 처음 출시된 건 천구백칠십구 년인데요. 지금부터 사십 년 전에 처음 만들어진 신발인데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디자인적으로요. 무려 사십 년이나 됐는데도 여전히 세련되게 느껴진다는 점이 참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이 신발에서 가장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요소는 바로 이 와플 솔인데요. 나이키 설립자이자 대학교 육상 코치였던 빌 바우먼이 당시 육상 선수들이 트랙 위에 올랐을 때 좀 더 마찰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던 차에 와플 기계에 고무를 넣어서 이 와우솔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최근 소더비 경매에서 오억이 넘는 가격에 낙찰됐던 문슈에도 데이브레이크와 동일한 와플솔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키 클래식 모델임을 알 수 있는 요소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퍼에는 나일론 소재랑 스웨이드 소재가 같이 사용됐는데 컬러는 같아도 질감이 달라서 신발이 좀 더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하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사용한 소재들이 가벼워서 전체 무게감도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신발끈도 두툼하고 거친 편인데 옛날 신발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조금은 투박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런 점이 되려 빈티지한 맛을 더하지 않나 싶습니다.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이고요. 워낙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서 금방금방 품절이 되는데 구입을 원하신다면 restock 정보를 꾸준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나이키 데이브레이크에 대해 알아본 HIPHOPER의 그것이 알고 싶쇼였습니다.